함께 나눌 말씀은 레위기서 십팔 장 십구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입니다. 레위기 십팔 장 십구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십구 절입니다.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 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너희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아멘. 예, 레위기서의 핵심 단어는 거룩이라 그랬습니다. 핵심 구절은 레위기서 십구 장 이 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레위기서에서는 계속해서 거룩, 즉 구별된 삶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어제 우리가 레위기서 십팔 장 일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나누었는데, 예, 어제 나누었던 그 내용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성적 순결이었어요. 성적으로 거룩하라는 것이죠. 그런데 어제 나온 내용들은 뭐였죠? 모두 근친 상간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어머니와 자기의 여자 형제들과 뭐 손자, 손녀들과 예, 이런 근친 상간을 하지 말라라는 것이 어제 말씀의 핵심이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이 성적 순결에 대한 내용이 예, 이어져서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를 다시 한번 교독해 보겠습니다. 너는 여인이 월경으로 불결한 동안에 그에게 가까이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자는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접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는 예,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지, 간음하여서 자기를 더럽히지 말라. 또 동성애는 가증한 일이니까 금하셨고, 또 짐승과 성관계를 맺지 말라. 자, 이십일 절을 보면 또 이런 말씀도 주셨어요. 자녀를 몰렉에게 주지 말라라는 거예요. 자, 이 뭐 간음하지 말라, 또 짐승과 성관계를 맺지 말라, 동성애를 맺지 말, 동성애를 하지 말라. 아, 이거는 다 직접적으로 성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성적 순결을 이야기하면서 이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지 말라라는 말씀을 주신 것은 조금 뭔가 이 문맥에 맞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자, 그런데 이유가 있지요. 이 당시에 이방의 우상들, 이 몰렉과 또 바알과 아세라, 이런 이방의 신들을 섬기는 행위 자체에 있는 성적인 문란함이 같이 포함되어져 있었습니다. 아, 이 제사장이, 우상을 섬기는 제사장이 있는데 그 우상을 섬기기 위해서 제물을 가지고 나오면 이 남자는 여자 제사장과 여자는 남자 제사장과 그 우상이 있는 앞에서 성적 성관계를 맺는 거예요. 이 우상을 숭배한다는 것 자체가 이 성적인 문란함이 담겨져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런 몰렉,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지 말라는 말씀을 통해서 성적인 순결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계시는 것이죠. 간음, 동성애, 짐승과 관계를 맺는 수간, 그리고 우상과, 우상과 관련된 성행위를 하나님께서 금하셨습니다. 왜 이러한 행위들을 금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이거는 창조 질서에 어긋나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 남자와 여자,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이런 명령을 주셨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생육하고 번성해라 그랬습니다. 자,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 그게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명령이에요. 자, 그런데 동성애를 통해서 짐승과 성관계를 맺는 것 통해서 생육하고 번성할 수 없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예, 또 간음하지 말라는 말씀도 주셨는데 간음에 대해서는 우리 이십 절에 보면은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너는 네 이웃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함으로 그 여자와 함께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그랬어요. 간음이라는 행위 자체는 예, 그 두 사람을 더럽히는 행위라는 거예요. 자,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또 뭐라고 말했습니까? 예, 우리 몸이 하나님이 계시는 거룩한 성전이다 그랬어요. 그러므로 간음을 하게 되면 하나님이 계신 거룩한 성전인 우리 몸이 더러워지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동성애와 짐승과 관계를 맺는 것과 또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여자가 아니라 배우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 예, 간음을 행하고 예, 이런 이, 이런 행위들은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행위세요. 자, 그런데 이런 행위들을 사람들이 한다라는 것이죠. 과거에도 했고 오늘날도 행하고 있어요. 인간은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더 자극적인 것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나라보다, 예, 북한보다 우리나라가 발전해 있죠. 또 미, 우리나라, 미, 우리나라보다는 미국이 더 발전되어 있어요. 근데 발전하면 발전할수록 나타나는 현상은 뭐냐면 저 자극적인 것을 찾는다라는 거예요. 제가 부교역자 시절에 예, 북한에서 넘어온 탈북민들, 자유민들을 담당한 적이 있는데, 제가 이분들이 만들어 오는, 자기들이 나누어 먹는 그 두부밥이라는 것이 있어요. 제가 먹어봤습니다. 먹을 수가 없어요. 맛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 너무 싱거워요. 우리는 북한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 싱거워서 먹을 수가 없어요. 반대로 북한 사람들은 어떻게 하느냐? 우리나라 처음 넘어오면 우리나라 음식이 너무 짜고 너무 달아서 먹을 수가 없어요. 잘 먹지 못해요. 또 그러면 우리나라가 미국 가면 어떻습니까? 미국 가서 음식을 먹어보면 너무 짜고 너무 달아요. 점점 사람들은 자극적인 것을 원하는 것이죠. 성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이 창조의 질서대로 만들어주신 이 여자와 남자의 이 관계, 배우자를 통해서 관계 맺는 이 성적인 것에 만족함을 누리지 못하고 더 자극적인 걸 원하는 것이죠. 남자가 남자가, 여자와 여자와 짝을 맺고 관계를 맺고, 그것도 만족하지 못하면 짐승과 관계를 맺고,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배우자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고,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죠. 유럽에서는 이미 동성애 결혼이 합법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뭐 남자 남자가 부부인데 이 자녀를 입양해서 키울 수도 있게 만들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어떻습니까? 이미 간통은 배우자가 아닌 사람과 관계를 맺는 것은 이미 죄가 아니에요. 또 동성애는 공공연하게 예, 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요즘 국회에서 예, 차별금지법이 예, 아주 큰 이슈예요. 이 차별금지법이 만들어지게 되면 예, 성적인 소수자들, 예, 뭐 이런 동성애를 한다라든가 이런 사람들 잘못됐다고 말할 수 없어요. 성경에서는 동성애가 잘못됐다라고, 심지어 동성애를 하는 사람은 돌로 쳐서 죽이라고 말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금하고 계시는데 그걸 강단에서 선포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잘못된 걸 잘못됐다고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 그건 동성애자를 차별하는 행위라고 예, 행위가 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 우리나라와 민족과 청년 세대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창조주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되도록, 그리고 차별금지법이 국회에서 통과되지 않도록, 또 청년 세대들에게 영적 부흥이 일어나서 성적 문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적으로 문란하고 우리의 이 영적인 육적인 순결을 지키지 못하게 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기 때문이에요. 자, 우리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보면 알 수 있어요. 우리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이십사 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이 모든 일로 더럽히지 말라 그랬어요. 이 모든 일이 뭘 말하는 것입니까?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에 나오는 예, 그 동성애와 간음과 짐승과 관계를 맺는 것, 이런 성적인 이 타락을 말하는 거예요. 이 성적 타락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성적 타락으로 인해서 예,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 즉 가나안의 이 일곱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성적인 타락, 간음과 동성애와 짐승과 관계를 맺는 이런 것들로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이 더러워졌기 때문에 예, 그 땅도 더러워졌고 내가 그들의 그 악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벌한다. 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해서 그 후손들에게 이 땅을, 가나안 땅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약속인 성취인 동시에 가나안의 일곱 족속들이 성적으로 타락하였기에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가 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성적으로 이 순리를 벗어나고 역리를 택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전 세계 열방에 있는 나라들이, 또 이 나라와 이 민족이, 특별히 젊은 세대들이 지금 성적으로 역리를 행하고 성적으로 타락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젊은 세대들이 죄를 돌이키고 회개하여 하나님께 온전히 돌아올 수 있도록 우리 기도해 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이 성적인 타락을 하나님 용서해 달라고, 젊은 세대들이 하나님 앞에 그들의 이 성적인 문란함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또 성적인 순결함뿐만이 아니라 영적인 순결함도 지켜내는 이 나라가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죄를 돌이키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룩한 민족 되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또 중고등부 수련회를 위해서도 다음 주에는 청년부 수련회가 계획되어 있습니다. 우리 청년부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청소년들과 청년들이 예수님 만나고 성령 충만함 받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환우들을 위하여서, 우리 특별히 암환자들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